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햄입니다. 오늘은 파피플레이타임 개발자들이 직접 언급한 챕터 오 정보와 다가올 ARG 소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개발자들이 언급한 챕터 오 관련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트레일러 공개 이후 새롭게 등장한 캐릭터 릴리 러브브레이즈가 케이팝 디몬 헌터스 루미와 닮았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두 캐릭터 모두 보라색의 길게 땋은 머리를 하고 있고 얼굴이 완전히 드러나지 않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루미를 떠올렸던 점에서 닮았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러자 이 논란을 정리하기 위해 커뮤니티 매니저 Tyler가 직접 중재에 나섰는데요. Tyler는 참고로 말하자면 해당 캐릭터는 케이팝 디몬 헌터스가 공개되기 훨씬 이전에 이미 최종 확정된 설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트레일러에 등장할 정도의 캐릭터는 외형 디자인부터 모델링, 애니메이션, 연출까지 이미 개발이 상당 부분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 캐대언 이후에 새로 만들어졌다면 현재 개발 단계에서 큰 수정이 불가피했을 것이고, 이 점을 고려하면 이번 유사성은 의도라기보다는 우연의 일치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해 보이지 않나 싶은데요. 게다가 이 캐릭터가 공개된 이후 많은 fan-made 채널들이 그녀의 얼굴을 추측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예상 이미지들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실제 모습도 이와 비슷하게 등장할 것 같나요? 이어서 한 질문자가 이번에 공개된 새로운 캐릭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묻자 그는 마음에 들기는 하지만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니다라고 답했는데요. 이 발언을 보면 이번 캐릭터 역시 mob entertainment가 늘 사용해온 마케팅 방식, 즉 서브 빌런을 먼저 공개한 뒤 핵심이 되는 최종 빌런을 이후에 공개하는 흐름에 포함된 캐릭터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역시 처음 티저부터 등장한 이 젤에 관련된 캐릭터가 이번 챕터 오의 메인 빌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편 지난 영상에서 릴리 러브레이즈가 유튜브 채널 게임티오리와의 콜라보 제품을 통해 먼저 공개되었을 가능성을 언급했었는데, 알고 보니 이번 트레일러에 잠깐 등장했던 또 다른 캐릭터 역시 해당 티셔츠 디자인 속에 이미 숨겨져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팬들 사이에서는 이 캐릭터가 머리에 체인을 달고 있을 것이라는 추측과 함께 티셔츠에 등장한 별 모양 캐릭터와도 서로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 두 캐릭터가 서로 관련이 있다고 보시나요? 이어서 개발자 스파이서 맥글로이가 트위터를 통해 챕터 오에 대해 간단한 업데이트를 전했습니다. 그는 현재 팀원들이 쉬지 않고 작업에 매달리고 있다며 이번 챕터 역시 모두가 재미있게 즐겨주길 바란다는 메시지와 함께 트레일러 링크를 공유했는데요. 이후 몇 가지 질문에 답을 남겼습니다. 한 질문자는 엔디에이를 넘지 않은 선에서 챕터 사에 대한 피드백 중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반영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이 챕터 오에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그는 엔디에이를 위반하거나 그럴 위험 없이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플레이어 여러분의 피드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했으며, pre-production부터 본격적인 제작 단계에 이르기까지 어떤 부분이든 퀄리티 기준에 미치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 개발 전 과정에서 효율성과 모듈화를 염두에 두고 작업해왔다고 언급했는데요.
또한 경험 많은 경력직 개발자들이 팀에 합류하면서 디자인, 각본, 아트 전반의 완성도가 자신이 기대했던 수준을 훨씬 뛰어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히 한 단계 발전한 것이 아니라 여러 걸음을 한꺼번에 내디딘 느낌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여기서 개발자가 언급한 modular란 게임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구조를 묶는 방식이 아니라 여러 개의 독립적인 구간과 시스템을 나누어 설계함으로써 개발 도중에도 필요에 따라 특정 구간을 수정하거나 교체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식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이 방식의 핵심은 게임의 한 부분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전체 구조를 무너뜨리지 않고 부분적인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에 있다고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챕터 투와 챕터 쓰리는 비교적 구간이 명확히 나뉜 구조를 가지고 있었고 실제로 개발 도중에 큰 수정이 비교적 자유롭게 이루어진 챕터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 챕터 투에서는 뮤지컬 메모리와 스태츄 구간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개발 과정에서 완전히 교체된 사례가 있었고 챕터 쓰리 역시 초기 기획 단계에서는 플레이케어 내부에 프로토타입 신전이 등장할 예정이었지만 개발 시간이 부족해지자 해당 장면을 동굴 구간으로 옮기고 스토어 구간 자체를 통째로 삭제하는 선택이 가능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모듈화가 잘 되어 있는 구조에서는 개발 도중 방향이 바뀌더라도 비교적 자연스럽게 수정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셈인데요. 반면 챕터 사는 보다 크고 개방적인 구조를 추구하면서 여러 구간이 하나의 흐름으로 강하게 연결된 형태를 띠고 있었고 이로 인해 개발 도중에 큰 수정이 어려웠던 것이 아닐까라는 해석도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세이프 헤이븐 존에서 삭제된 구간의 흔적이 매끄럽지 않게 그대로 드러난 것 역시 이러한 구조적 한계와 무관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추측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물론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mob entertainment가 이번 챕터 파이브에서 처음부터 모듈화된 구조를 염두에 두고 개발하고 있다고 밝힌 점은 분명 의미 있는 변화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달린 코멘트 역시 챕터 쓰리만큼 나와야 하며 챕터 사는 너무 아쉬웠기에 이번 챕터는 서두르지 않고 시간을 충분히 갖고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남겼는데요. 이에 대해 스파이서는 만약 쓰리보다 더 잘 나올 수 있는 챕터가 있다면 이번이 그 챕터일 것 같다고 했으며 개발자들이 느끼는 만큼 여러분도 재밌게 즐겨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답변한 질문은 챕터 쓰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트레일러 퀄리티가 상당해 너무 놀랐다며 부디 충분한 시간을 갖고 개발해달라는 멘트였는데요. 이에 대해 스파이서는 그래픽이 훨씬 좋아졌고 캐릭터와 애니메이션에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으니 기대해달라는 멘트를 달았습니다. 여기까지 그가 답한 질의 응답이었는데요. 짧은 큐 앤 에이였지만 중간중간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었고 확실히 챕터 파이브가 준수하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점은 이번 챕터는 정말 에이알지가 없을까요? 현재 분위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알지는 기대해볼 수 없을 것 같으며 이벤트성으로 공개되고 있는 일러스트들을 통해서 떡밥을 계속해서 던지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가장 많은데요. 해서 연말부터 새해까지 개발사가 휴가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동안의 경험상 이미지 정도는 공개해주지 않을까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새해, 그리고 발매 전까지 이미지 티저가 있지 않을까 모두 기대하고 있으며 다음 트레일러가 언제 나올지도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uthorities report a disturbing discovery.
In a public restroom, a human head found inside a toilet.
Witnesses claim they've seen a strange figure emerging from toilets across the city, though police are unsure if the incidents are connected.
Residents are urged to avoid public restrooms until further notice. But the real question is, what exactly is happening out there?
Every record of this war begins with a single file. The official Skibidi Toilet Survival Guidebook. This record gathers everything we currently know about the war and the forces involved in it. The situation keeps changing, so these pages capture only the moments we were able to verify. It isn't perfect, but it may help you survive. Use this information wisely and add to it if you discover more.